할렐루야.
아멘.
오늘 또 은혜를 사모해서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듣는 순간 생기의 바람이 역사하셔서 지친 심령들이 소생함을 얻고 세상에서 상하고 찢긴 심령은 다 우리 하나님께서 감싸주시는 은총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3장 1절로 12절 말씀을 통해서 호렙산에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새해를 맞이한 지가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훌쩍 지나고 오늘이 1월달 마지막 날입니다. 새해를 맞이할 때는 금년에는 무엇인가 매사가 잘 되고 잘 풀릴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기대에 부풀기도 했는데, 지난 1월 달에는 역시 코로나19 이 바이러스가 전국적으로 그리고 세계적으로 창궐하면서 우리들의 고귀한 자유가 박탈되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경제는 곤두박질을 치고 교회는 세상 듣도 보지도 못했던 비대면 예배, 무슨 온라인 예배, 이런 말을 들으면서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호세아 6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다. 아멘. 그리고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6장 35절 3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버지께서 내게 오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분명히 불같은 성령의 역사가 이 강단에 임하고 생기의 바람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사명을 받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의 말씀이에요. 애굽에서 쫓겨서요 도망 나옵니다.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이드로의 양치기가 된 지 언 40년이 지났어요. 모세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 80살이에요. 그리고 그의 머리는 백발이 되었고요, 그의 얼굴은 몰라볼 만큼 늙고 변해버렸어요.
일개 양치기가 된 모세를 우리 하나님이 왜 불렀을까요? 80이나 된 그 늙은이를 왜 불렀느냐는 거예요. 거기에는요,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모세를 불러서 사명을 주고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옥 같은 애굽에서 구출해가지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호렙산 딸기나무의 불꽃의 모양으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백발노인이 된 모세를 불러서 사명을 맡겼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와 계획과 사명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요, 내 발로 교회는 나왔지만 하나님이 부르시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교회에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계셔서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아멘. 저는 오늘 먼저 오늘 말씀에 모세가 부름받을 당시의 형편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모세의 지금 형편은 어떤 거냐? 모든 사람들에게 잊혀진 존재예요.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요, 애굽 나라의 공주의 양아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궁궐에서 이 문무를 겸비하고 정치, 경제, 문화, 군사학에 통달해가지고요, 애굽 나라의 차기 왕으로 지목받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지금 미디안 광야로 도망 나와서 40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는 세상 사람들은 모세의 존재에 대해서 까맣게 잊고 잊어버렸습니다. 모세와 같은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아무도 모릅니다. 그는 목동으로 변신해서 숨어 지내는 은둔자였고 실패자였습니다. 모세가 애굽의 바로왕의 궁정에 있을 때에는요, 누구나 그를 존경하고 우러러보고 그의 말은 곧 왕의 어명과도 같았어요. 그런 지도자가 되면은 이 어머니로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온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라는 포부, 욕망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해서 애굽 사람 하나를 죽이게 됩니다. 모세는 애굽 사람 하나를 죽이고 나서 자기가 지도자의 자격을 갖추었다고 우쭐했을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신앙도 없이 하나님도 없이 누구를 도와준다고 하는 것이 자칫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 모세가요, 살인자였고 도망자였고 양치기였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꺼려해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모세는 그렇게 일생을 마무리하려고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그대로 두시지 아니하고 호렙산 기슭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모세를 찾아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발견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3장 8절을 보면요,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 말씀하셨어요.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사람들은요, 자신이 생각하기를 이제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포기하고 낙심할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과 사라가요, 아브라함의 나이 100살에 사라의 나이 90살 때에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에 이삭을 낳게 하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또 신약의 엘리사벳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간신히 탈출해서 도망쳐 나와 달렸는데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고 있고요, 뒤에서는 애굽의 기병대가 추격을 해오고 있는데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다고 낙심하고 좌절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홍해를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에 구원의 손길을 펼쳐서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형편없는 인물도 크게 쓰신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생각하기에 전혀 불가능한 것도 하나님은 크게 쓰신다는 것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1장 42절에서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있느냐 말씀하셨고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7절 28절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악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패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판단 기준은요, 세상의 사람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 말씀을 보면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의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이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서 기름을 부으려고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갔을 때에 이새는 그의 아들 7명을 사무엘 앞에 세웠어요. 그러나 막내 아들은 들에서 양을 지키도록 해놓고 사무엘은 그 다윗에게, 지금 양을 지키고 있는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고요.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성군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생각해 볼 말씀은요, 모세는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호렙산은요, 모세가 처음 온 곳이 아니에요. 매일같이 그곳을 양을 몰고 지나다니며 양을 치던 곳입니다. 모세가 일상적으로 다니는 곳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곳은 특별한 장소가 아닙니다. 다만 자기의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 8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날 밤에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메시아 구세주가 탄생하심을 알려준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목자들은요, 자신들의 일상생활을 열심히 하는 중에 메시아 탄생의 기쁜 소식을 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요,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생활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또 일상적인 생활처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교회, 이 제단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호렙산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요, 생활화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생활이 일상화 되었을 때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은 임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기도의 생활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세 번 식사는요, 완전히 생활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집에 있지 않고 출타 중에라도 때가 되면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고 여행 중에도 차 안에서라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생활도요, 기도 생활도요, 완전히 생활화가 되어져야 합니다. 모세는요, 늘 다니는 길에 그 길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날마다 되풀이는 되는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나오는 여러분들의 교회 생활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날마다 교회에 오고 가는 길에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우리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찾게 되고요, 주님을 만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엎드렸다고 말했습니다. 엎드린다는 것은 뭐냐? 겸손을 나타냅니다. 엎드린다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열왕기상 18장 42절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요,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립니다. 그리고 얼굴을 무릎 사이에 바짝 넣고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모든 제물을 살랐고요, 3년 반 동안 오지 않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엎드리는 자에게는요, 하나님의 기적이 보입니다. 엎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엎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가복음 5장 25절 말씀에 보면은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때에 <coughs> 그의 혈루가 고침받는 기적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은요, 예수님께 다가가려고 애를 써봤는데 사람들에게 밀려가지고 도무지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12해를 앓던 여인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밀려서 엎어지니까요, 사람들의 다리 사이로 예수님의 옷자락이 보였어요. 그래서 얼른 손을 내밀어 그 옷자락을 잡았어요. 예수님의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옹유하면서 예수님의 옷을 만지고 스쳤는데 예수님에 의해서 능력이 나간 것은 오직 이 여인이 엎드려 옷을 만졌을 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발에서 신을 벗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마라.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니 신발을 벗으라. 신을 벗는다는 것은요, 자신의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한다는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모세에게만 신을 벗으라고 한 것은 아니에요. 여호수아도요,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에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나서 신을 벗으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그 풍습에 보면은 아버지가 죽으면은 이 장자가 그 재산을 상속받는데, 이때 작은 아들이 가난하고 이 살기가 어려우면요, 그 장자가 자기의 재산 상속을 동생에게 이 물려받도록 권리를 포기할 때 어떻게 하느냐, 신을 벗어서 던지는 풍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신을 벗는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자신을 최대한으로 낮추는 겸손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신을 벗는다는 것은요, 한마디로 고통을 뜻하기도 합니다. 다윗 왕이요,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에 밤에 신도 신지 못하고 울면서 피난을 갔다고 했습니다. 겸손하게 자신의 모든 유산이나 배경이나 환경을 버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잘난 자존심, 그 잘난 명예를 다 버릴 때에 주님의 영광의 옷자락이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버렸다고 말했습니다. 버리고 나니까 하나님의 손에 붙잡힘 받아 크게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할 때에 주님의 옷자락을 잡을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 하나님은요, 모세에게 사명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속에서 모세를 부르신 것은 바로 모세만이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여러분을 이 교회를 통해서 부르신 것은 여러분만이 감당할 수 있고 반드시 이루어야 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믿기 바랍니다. 그 사명이 무엇일까요? 모세에게는 애굽에서 고통 중에 있는 동족을 구하라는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무슨 사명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무슨 사명을 받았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가족을 구원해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언제까지 내 형제, 내 가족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있는데 방관만 하고 있겠습니까? 언제까지 구경만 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이제는 때가 임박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분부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구원하라는 사명을 주셨다는 그 사명의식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또 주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위대한 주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해서 많은 영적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함께하여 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말씀하셨고요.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8장 29절에서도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인간은요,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는 아무도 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모세와 함께 해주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까지도 나와 함께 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여러분과 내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앞으로도 살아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이 계셔서 그 하나님의 프로그램 속에 여러분들을 포함시켜서 계속하여 역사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만이 위대한 지도자가 아닙니다. 이 시대에는, 그 당시 그 시대에는 모세가 위대했지만 우리가 사는 이 시대 21세기에는 여러분도 모세처럼 어쩌면 모세보다 더욱 위대하고 하나님 손에 붙들려 더 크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소명을 받는 주인공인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꿈을 가진 사람의 그 꿈을 축복하셨습니다. 요셉이 어려서부터 꿈을 꾸고 그 꿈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을 때에 하나님은 그 요셉을 축복하셨던 것입니다. 꿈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음 가진 사람의 믿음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은둔 생활을 하는 동안 이스라엘 민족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의 신앙이 잠들어 있을 때에, 침체되어 있는 동안 우리 주변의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호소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정신 차리고 깨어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와 같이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